대방광불화엄경 32. 제보살주처품. 그때 심왕보살마살이 대중 가운데서 여러 보살에게 말하였다. 불자들이여, 동방에 선인산이 있으니 옛적부터 보살들이 거기 있었으며 지금은 금강승보살이 그의 권속 300보살과 함께 그 가운데 있으면서 법을 연설하느니라. 남방에 승봉산이 있으니 옛적부터 보살들이 거기 있었으며 지금은 법혜보살이 그의 권속 500보살과 함께 그 가운데 있으면서 법을 연설하느니라. 그 서방에 금강염산이 있으니 옛적부터 보살들이 거기 있었으며 지금은 정진무 위행보살이 그의 권속 300보살과 함께 그 가운데 있으면서 법을 연설하느니라. 북방에 향적산이 있으니 옛적부터 보살들이 거기 있었으며 지금은 향상보살이 그의 권속 3000보살과 함께 그 가운데 있으면서 법을 연설하느니라. 동북방에 청량산이 있으니 옛적부터 보살들이 거기 있었으며 지금은 문수사리 보살이 그의 권속 1만 보살과 함께 그 가운데 있으면서 법을 연설하느니라. 그 바다 가운데 금강산이 있으니 옛적부터 보살들이 거기 있었으며 지금은 법기보살이 그의 권속 1200보살과 함께 그 가운데 있으면서 법을 연설하느니라. 동남방에 지제산이 있으니 옛적부터 보살들이 거기 있었으며 지금은 천관보살이 그의 권속 1000보살과 함께 그 가운데 있으면서 법을 연설하느니라. 서남방에 광명산이 있으니 옛적부터 보살들이 거기 있었으며 지금은 현승보살이 그의 권속 3000보살과 함께 그 가운데 있으면서 법을 연설하느니라. 서북방에 향풍산이 있으니 옛적부터 보살들이 거기 있었으며 지금은 향광보살이 그의 권속 5000보살과 함께 그 가운데 있으면서 법을 연설하느니라. 큰 바다 가운데 한 처소가 있으니 이름이 장엄굴인데 옛적부터 보살들이 거기 있느니라. 비사리 남쪽에 한 처소가 있으니 이름이 선주군인데 옛적부터 보살들이 거기 있었느니라. 마도라성에 한 처소가 있으니 이름이 만족굴인데 옛적부터 보살들이 그 가운데 있었느니라. 고진나성에 한 처소가 있으니 이름이 법좌인데 옛적부터 보살들이 거기 있었느니라. 깨끗한 저 언덕성에 한 처소가 있으니 이름이 목질린 타굴인데 옛적부터 보살들이 거기 있었느니라. 마란타국에 한 처소가 있으니 이름이 무예인데 용왕이 세운 것으로 옛적부터 보살들이 거기 있었느니라.
감보차국의 한 처소가 있으니 이름이 인자함을 내민데 옛적부터 보살들이 거기 있었느니라. 진단국의 한 처소가 있으니 이름이 나라연굴인데 옛적부터 보살들이 거기 있었느니라. 솔국의 한 처소가 있으니 이름이 우두산인데 옛적부터 보살들이 거기 있었느니라. 가섭미라국의 한 처소가 있으니 이름이 자재인데 옛적부터 보살들이 거기 있었느니라. 증장환희성의 한 처소가 있으니 이름이 존자굴인데 옛적부터 보살들이 거기 있었느니라. 암부리마국의 한 처소가 있으니 이름이 억장광명을 봄인데 옛적부터 보살들이 거기 있었느니라. 간타라국의 한 처소가 있으니 이름이 전바라굴인데 옛적부터 보살들이 거기 있었느니라.